왜? 그래, 아침이야, 아침, 아침, 아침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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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너 이거 누르려고 그러지, 너. 기다려. 기다려. 해, 아, 소리 안 나왔지롱. 응? 왔어? 응? 알았어. 이게 말이야? 붕. 탭 댄스. 꼬리곱도 돌리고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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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길동이 뒤로. 뒤로 가. 좀 더 뒤로 가. 좀 더 뒤로 가. 밥 먹으려면 뒤로 가. 뒤로 가. 이렇게 밥을 먹으려면 내가 이거를 해야 되니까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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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길동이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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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먹으란 말 안 했다. 기다려. 자, 길동이 손. 손. 어, 감사합니다. 드세요.